어려웠던 점은 저희 세 명이 모이는 시간이 가장 어려웠던 것 같고요. 그 이외에 모이는 거 말고는 저희는 딱히 뭐 없었습니다. 어, 조금 부족하게 아쉬운 점이 없진 않지만 그래도 저희가 그 화산 폭발이 주였기 때문에 그 폭발을 잘 표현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한 경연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앞으로의 각오는 네, 저희 올해도 팀의 이름이 아까 말씀드렸, 아, 아까 말씀드렸을 때 막 올해 하루를 막 잘 마무리한다 약간 이런 의미도 있었지만 올해도 계속 도전을 한다라는 의미여가지고 앞으로도 끝없는 도전 이어나가겠습니다. 네, 올해도 시연 시작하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께 한라산처럼 웅장하고 아름다운 음료를 선사해드릴 팀 올해도입니다. 저희의 음료를 먼저 소개시켜드리기에 앞서 팀원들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메인 바리스타 손지업입니다. 흔들림 없이 믿고 지지해주는 서브 바리스타 정성훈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한라산으로 안내해드릴 가이드 이정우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한라산으로 떠나보겠습니다. 한라산으로 안내해드리기 앞서 심사위원님들의 지친 미각을 조금이나마 상쾌하게 만들어줄 물 먼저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우리의 음료는 산뜻하고 청량한 음료이기에 무거운 정수보다 탄산수의 청량함을 보다 잘 느끼실 수 있도록 가벼운 연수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연수 중에서도 삼다수를 선택하였는데요. 삼다수는 부드럽고 깔끔하며 한라산 지층을 통해 자연적으로, 친, 자연적으로 필터링이 된 친환경적이자 한라산을 담은 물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용할 원두는 공사사의 백십 넘어 팔십육이며 과테말라, 콜롬비아, 브라질을 블렌딩하여 만든 원두입니다. 이 원두의 주요 특징은 자몽, 시트러스, 아몬드, 카라멜, 클린함 특징입니다. 이 중에서도 이 원두를 먹어본 후에 우리는 자몽과 클린함을 살리고 싶다는 결론을 지었습니다. 그렇게 한라산으로의 한 발짝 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커피를 하시는 분들에게 혹시 질문 한 가지 해도 될까요? 네. 커피를 사용하는 기본적인 음료의 베이스는 왜 물, 우유, 크림을 많이 사용할까요?
어울려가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쪽으로 고민하고 도전해보았습니다. 탄산수를 사용하게 되었는데요. 커피와 탄산수의 조화는 과연 잘 어울려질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시도해보았습니다. 그 결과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커피와는 다른 맛의 커피의 맛을 알게 되었고, 거기서 그치지 않고 더 좀 더 맛있는 커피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 끝에 지금의 한라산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한라산을 만들 수 있도록 도움을 준 eighteen eighty-three 핑크 자몽입니다. 이 시럽을 저희가 사용한 이유는 제주도에서 자라나는 감귤과 같은 향과 맛이 탄산수, 페리에와 만나 좀 더 원두의 맛을, 원두의 자몽향을 좀 더 풍부하고 부드럽게 만들어주기에 이 핑크 자몽 시럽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사용하게 된 이 블루큐라소 시럽은 블루큐라소 시럽을 사용하게 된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흔히들 커피와 블루큐라소는 맞지 않다는 인식을 깨고 싶다는 우리들만의 도전이었고, 두 번째로는 제주도 한라산 위에서 바라보는 바다와 광활하게 펼쳐지는 푸른 하늘, 즉 창천을 표현하고자 이 블루큐라소 시럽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수많은 탄산수 중에서도 이 페리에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요, 이 페리에는 대중적이면서도 우리의 음료 한라산과 만났을 때 청량감을 보다 잘 느끼게 해주기 때문에 이 페리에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탄산수와 시럽들의 조화는 기존의 하나의 음료인 것처럼 잘 어우러져, 잘 어우러졌습니다. 하지만 커피를 넣었을 때 탄산수의 청량, 청량감이 저하되었고, 이 단점을 극복하고자 우리는 샤케라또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샤케라또를 사용하게 되면 쓴맛이 부각되어 이 쓴맛이 부각되었고, 탄산수와 커피가 만났을 때 커피의 향미와 탄산수의 향미가 어우러지지 않아 여러가지 방법을 시도해본 결과 그중 티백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여러가지 티백을 사용하게 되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우리는 eighteen eighty-three 대회를 후원해주는 이 레몬그라스 티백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이 레몬그라스 티백을 사용하게 됐을 때 샤케라, 이 레몬그라스 티백을 가지고 샤케라또를 만들었을 때 샤케라또에서는 스모키한 향과 레몬그라스의 은은한 향미가 잘 어우러져 우리에게 좋은 인상을 주었기 때문에 이 레몬그라스 티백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네, 열심히 시연하고 있는 올해도 팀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멋진 남자 세 명이서 멋진 시연을 보여주고 있죠.
지금 잠시 올해도 팀의 shaking 퍼포먼스가 있겠습니다. 지금 두 바리스타가 많이 긴장되고 떨리는 순간인데요. 다들 응원과 박수로, 아, 박수와 함성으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끝나지 않네요. 네, 좋습니다. 네. 아, 박수 한번 더 쳐야겠는데요. 네, 좋습니다. 네. 아, 끝나지 않아요. 네.
네, 한라산이 휴화산인 건 다들 알고 계신가요? 네! 과거 한라산, 아, 과거 한라산은 활화산이었습니다. 화산 폭발 이후 화산재로 인해 우리에게 씁쓸한 기후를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그 시간이 흐르고 흘러 그 화산재로 인해 우리에게 이점이 있는 토양으로 변하게 되었고, 그 토양으로 인해 우리에게 아름다운 자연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우리의 음료 한라산 또한 탄산수, 커피, 시럽들이 만나 화산 폭발을 연상시켜 주었고, 네, 화산 폭발을 연상시켜 주었고, 그 화산재, 화산 폭발 이후 화산재가 거치면서 우리에게 이점을 준 것처럼 이 레몬그라스 티백이 우리에게 풍부한 향과 맛을 전해주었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우리의 음료 한라산을 즐겨주시는 방법은 먼저 화산 폭발을 의미하는 버킷 플레이팅을 즐겨주십시오.
어, 지금 잔에서 화산 폭발과 같은 흐름이 넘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에스프레소 거품을 드셔주게 되면은 에스프레소의 거품에서 스모키한 향과 뒤에서 올라오는 은은하게 입안에서 퍼지는 레몬그라스 향미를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한번 드셔봐 주시겠습니까? 저희 앞에 물티슈 그 후에 앞에 제공해드린 바스푼을 이용하여 에스프레소 거품이 에메랄드빛 거품으로 변하게 될 때까지 섞어 드시게 되면은 아름다운 자연이 우리에게 선물해준 것처럼 레몬그라스의 향과 아름다운 자연을 표현한 음료에서 자몽, 시트러스, 그리고 탄산수의 청량함을 보다 더 뚜렷하게 잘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의 음료 한라산을 드실 때 아름다운 자연이 우리에게 선물해준 것을 상상해주시며 들어주, 상상해주시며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한라산 안내 가이드를 맡은 팀 올해도였습니다. 시연 마치겠습니다.
네, 우리 마지막 시연까지 멋지게 끝마쳐준 올해도 팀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리스타 단체 부분 동상, 네. 네. 바리스타 단체 동상 준비해 주세요. 네. 어, 유원대학교의 올해도 팀, 연성대학교의 에, 땡땡 커피 두 팀입니다. 네. 앞쪽으로 자리해 주세요. 네. 앞에 보시고. 상관없. 네. 자, 유원대학교 먼저 드릴까요? 이정우? 이정우? 네. 자, 앞에 보시고, 네. 유원대학교 올해도 팀 이정우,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서로 받고 선물 받으시고 상장 하나씩 받으신 다음에 피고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사진 박수. 네, 축하드립니다. 자, 먼저 바리스타 부분 베스트 퍼포먼스상, 네. 단체 부분에서 나왔네요. 네. 유원대학교의 올해도 팀, 네, 축하드립니다. 앞쪽으로 올해도 팀. 어, 뒤에 있었네. 어. 왜 혼자 나왔어? 야, 대표로? 네네. 자, 이쪽으로 오시고, 자, 앞에 보시고. 자, 올해도 팀 베스트 퍼포먼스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앞에 붙어주시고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